안녕하세요. 당신의 집사 조규윤 부장입니다. 아, 오늘 제가 오늘 촬영하는 일자가 오늘 밤부터 카눈이라는 아주 대형 태풍이 저희 한반도를 관통한다고 하는데 걱정이 많습니다. 어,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고 시청하시는 모든 채널 가족들, 어, 이 강력한 태풍에 대비해서 집 안팎으로 단속들 잘 하시고요. 또 비 피해, 또 바람 피해 없도록 단속들 잘 하셔서 태풍을 잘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저희 가족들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오학동에 정말 인기 있는 단지에 마당 넓고 그리고 그 집이 이 층짜리 집을 소개했었는데요. 그 단지에 가격 대비 정말 가성비 좋은 이억대와 삼억대의 단층주택을 소개하러 발빠르게 나왔는데요. 아, 이 주택은, 어, 정말, 어, 큰 금액을 들이지 않고, 어, 전원주택의 로망, 세컨하우스의 로망을, 어, 이루시기에 적당한 집이 아닐까. 그래서 오늘 집 구경을 나왔습니다. 얼마나 그런 가성비가 좋은지, 이런 집을 통해서 한번 전원주택의 삶을 한번 살아보면 어떨지 한번 경험차 나왔는데요. 시내권과도 가깝고 그리고 생활 인프라도 충분하고 그리고 도로 접근성도 좋은 시내권에 자리 잡은 세컨하우스 그리고 전원주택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려고 하는데요. 어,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세컨하우스를 꿈꾸시거나 또 전원주택으로의 이전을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오늘 이런 단층주택을 집을 한번 보시고 앞으로 내가 어떤 집을 살 건지, 어떤 집을 찾으면 좋을 건지를 한번 비교해 보시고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의 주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택은 삼십 세대가 자리한 아주 숲세권에 아주 조용히 내려앉은 그런 단지에 지어진 주택인데요. 먼저 소개할 삼억 단층 주택의 대지는요, 어, 전체 대지가 구십일 평이고요. 도로가 열여덟 평 빠져서 알땅은 칠십삼 평을 사용하고 있고요. 건축 면적은 단층에 스물세 평의 구성을 갖고 있는 실내 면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억짜리 주택 다음에 이어서 바로 소개할 집은 이억 팔천에 똑같은 단층짜리 주택이고요. 대지는 구십 평이고요. 도로는 열여덟 평이 빠져서 알땅은 칠십이 평을 쓰는 면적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건평은 똑같이 이십사 평을 쓰는 실내 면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반사항은요, 삼억짜리 집과 그리고 이억 팔천짜리 집이 동일한데요. 어, 전체적으로 공동 엘피지를, 단지 엘피지를 쓰고 있고요. 상수도가 인입이 되어 있고 오폐수가 직관이라는 편리한 기반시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이 있는 게요, 내년 정도에는 이 이 차선 도로 앞으로 도시가스가 지나가기 때문에 모든 주택의 도시 배관을 연결해 놓은 상태라 도시가스만 연결하면 내년부터는 도시가스를 사용할 수 있는 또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단지는 어, 단지 접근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시내로부터 들어오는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십 미터의 단지 내 도로를 들어올 수 있어서 정말 이 단지가 쾌적하고 인기가 좋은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왕복 이 차선 도로에서 눈 깜빡할 사이에 들어오시면 오늘 보여드릴 단지 도로가 나옵니다. 아, 이 팔 미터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맨 끝에 집과 가운데 집, 오늘 설명드릴 삼억짜리 집과 이억 팔천에 아주 쾌적한 단지에 자리 잡은 단층 주택입니다. 네, 오늘 첫 번째로 소개시켜드릴 이 단지의 삼억짜리 단층 주택, 가성비 높은 집부터 먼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아, 이 집은요, 이렇게 마지막 집이라서, 어, 도로가 육 미터가 좀 넘는 팔 미터 가까운 도로에 끝쪽에 주차를 충분히 할 수 있는데, 집 앞에도, 아, 차량 한 대는 이렇게 안쪽으로 집 앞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넉넉해서 마지막 집이라는 그런 이점도 있는 주택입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이렇게 야산이, 나지막한 야산이 있는데, 아, 산과 이렇게 산책로를 경계로 휴블록으로 담장을 쌓아서, 어, 경계를 분명히 하고 있고요. 어, 전체적으로 집의 외관을 먼저 설명드리면 이 집은 지붕은 징크, 그리고, 어, 외벽은 파벽으로 아주 꼼꼼하게 매질을 잘 넣어서 시공을 했고요. 그리고, 어, 주차장과 도로의 공간은 이렇게 경계석으로 구분을 해놨습니다. 아, 이 집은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기반시설이 되게 좋아요. 공동 엘피지를 쓰는 단지인데요. 아, 참고로 제가, 아, 좋은 소식을 하나 알려드리면 올해 하반기나 내년 초반, 아, 내년 정도에는 이 앞쪽 큰 이 차선 도로 앞으로 도시가스가, 아, 시공이 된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보시겠지만 이 집은 전체적으로, 아, 도시가스가 들어올 것을 대비해서 모든 배관을 도시가스 배관으로 연결해 놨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도시가스가 연결되면 이 단지는 도시가스를 쓸 수 있는 기반 시설이 더 좋은 단지로, 어, 이렇게 좋아질 그런 현장이기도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기에 앞서서 마당 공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세면, 어, 콘크리트로 이렇게 마감 정리를 해주셨는데요. 어, 이 공간을 지나서, 어, 옆마당으로 나가는 공간도 되게 넓어요. 이렇게 우수관이 설치가 되어 있고, 어, 배수 트렌치도 만들어져 있고요. 그리고, 어, 옆면도 다 이렇게 꼼꼼하게 매질 아주 촘촘하게 잘 넣으셨어요. 어, 백화 현상이 안 날 수 있게 잘 만드셨는데 롱 브릭 타일로 마감을 깔끔하게 해주신 걸 볼 수 있고, 군데군데 아주 배수관이 잘 만들어져 있네요. 어, 이렇게 보시면 마당이, 어, 큰 집만 제가 설명드리다가 이 집 마당을 보면 조금, 어, 협소하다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래도 한 계획관리지역의 구십 평대의, 아, 대지 면적에 이 정도 마당 만들기가 그렇게 수월치는 않은데 아주 평면을 잘 뽑았어요. 마당이 그리고 나름은 어, 구색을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잔디마당과 텃밭 공간, 그리고 화단 공간까지도, 어, 미리 이렇게 예측을 하셔서 잘 만드셨고, 옆집하고의 경계는 이렇게 큐블록으로 바람, 바람이 숭숭 잘 통하게 큐블록을 만들어 주셨고, 어, 이 집의 전면이 아주 멋집니다. 이 차선 도로가 물론 바로 집 앞에서 볼 수 있지만, 아, 숲으로 이렇게 장막처럼 어, 블라인드가 쳐져 있고요. 그리고 아주 낮은 산과 그리고 앞쪽에 체육공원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 영구 조망을 제공하고 있는 그런 마당의 모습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어, 마당 공간이 뭐 마당 관리를 하기가 좀 어, 힘들어 하시거나 이 정도 마당이면 충분히 아, 관리가 충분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한테는 한번 추천드리고 싶은데요. 어, 반려견들, 반려묘들 어, 충분하게 뛰어놀 수 있는 공간 될 것 같고요. 아주 대형견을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조금 협소하다는 그런 느낌이 없지 않아 들긴 합니다. 어, 앞쪽의 모양도 되게 예뻐요. 어, 전면에 벽부등이 아주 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밤에도 어, 지금 촬영한 시간이 한 다섯 시 정도 되는데 어, 집이 점점 더 예뻐지는 모습이 보일 수 있고요. 그리고 지붕은 징크, 앞쪽에도 아주 어, 파벽으로 멋진 시공을 해주셨고, 그리고 잔디마당과 더불어서 어, 이렇게 석재 데크도 아주 단을 어, 높여서 어, 깔끔하게 아주 어, 좀 고급스러운 타일로 시공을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이렇게 기역자로 꺾이는 공간까지도 어, 너무 사용하기가 편리하실 것 같아요. 어, 저는 뭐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이렇게 전원주택에 오시면 또 집을 꾸미는, 하나씩 하나씩 꾸미는 재미도 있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어닝도 설치하시고 취향에 따라서 어, sunroom도 만드시면 더 멋진 그런 마당의 공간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 공간은요, 어, 아주 넓은 다용도실에서 나올 수 있는 공간까지, 그래서 여러 가지 뭐 바베큐를 한다든지 마당에서 뭐 물놀이 하는 공간을 사용할 때 들어오고 나올 수 있는 공간까지도 동선을 잘 만들어 주셨고, 그리고 이렇게 마당 관리하기 위해서 수전까지도, 수도 자리도 이렇게 아주 아담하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 자, 그러면 실내 내부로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로 들어가기 위해서 주차를 하시고 이렇게 두 계단을 올라와야 되는데, 아, 이 계단도 아주 고급스러운 타일로 아주 튼튼하게 아주 내구성 있는 타일로 마감을 해주셨어요. 어, 현관문은요, 아, 이게 저는 이게 마음에 들어요. 어, 아주 두꺼운, 기존에 봤던, 어, 현관문하고는 틀리게 아주 정말, 어, 한 십 센티미터 정도가 넘는, 아, 십 센티미터 정도 되겠네요. 그 정도 되는 아주 튼튼한 압착식 방화도어인데요. 어, 뭐 하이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주택 박람회나 이런 데 가면 아주 좀 값이 나가는 그런 방화도어로 시공했고요. 어, 스틸과 그리고 원목 느낌이 나는 자재로 아주 고급스러운 그런 방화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좀 값나가는 스마트 도어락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현관 전실입니다. 아, 이 집은 넓은 집이 아니다 보니까 현관 전실이 넓지는 않아요. 아직 양쪽에 에, 신발장이 설치가 될 예정인데 요 한쪽은 지금 아직 설치가 안 됐는데요. 아, 네 칸의 신발장이 설치가 될 예정인데, 아, 반대쪽에 설치되어 있는 신발장이 있는데, 아, 이건 신발장이라기보다 조금, 어, 아담한 팬트리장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어, 골프백이나 좀 키가 큰 그런 물품들을 보관하기에 아주 편리한 그런 팬트리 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신경을 많이 쓰셨어요. 자, 어, 내부로 들어가기 위해서 이렇게 어, 화이트 스틸로 되어 있는 삼연동 중문도 아주 스무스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실내로 들어왔는데요. 어, 실내에서 제일 먼저 마주할 수 있는 게 바로 옆에 공용 욕실이 있어요. 아, 이 집은, 어, 평면상 이렇게 입구에, 어, 게스트 화장실 겸 공용 욕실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안쪽에 환기창과, 어, 샤워 파티션, 그리고 변기, 그리고 이렇게 세면기까지, 아, 대림 도기로 아주 깔끔하게 아담하지만 그래도 아주 적당한 넓이의 일 층 공용 욕실입니다. 네, 다음은 일 층 거실입니다. 아, 이 집의 거실이 제법 넓어요. 아, 사 점 오 미터, 그리고 저기 주방 공간 앞쪽까지는 한 오 미터 정도 되는 넓은 거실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저는 무엇보다도 이 단층 목조주택의 이 거실이 층고가 삼 점 오 미터예요. 어, 그래서 아주 상당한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큰 집은 아니지만 다용자 입장에서 정말 실용적으로, 어, 사용하기 너무 좋은 그런 평면 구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앞쪽에는 시원한 전창이 이렇게 시공되어 있는 모습 볼 수 있는데 고급 자재를 썼어요. 엘엑스, 어, 하우시스의 지인창으로 이렇게 이중창의 페어창을 쓴 사중의, 어, 창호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아주 묵직합니다. 그리고 앞쪽에 방충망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이 전창을 통해서 앞쪽에, 어, 아담하고 예쁜 마당을 활용할 수 있고 데크까지도 활용할 수 있는 이런 전경을 보여주고 있는 전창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거실의 바닥은, 어, 아주 밝은 톤의 강마루로 시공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에 다, 어, 소파월과 아트월로 활용할 수 있게끔, 어, 티비 단자가 다 만들어져 있는데, 어, 이쪽에다가, 어, 소파를 놓으면, 어, 숲이 보일 수 있는, 그 양쪽 다 숲이 다 보여요. 그래서, 어, 실질적으로는 이 우드 톤의, 어, 아트월을 이용해서 이쪽에 티비를 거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방향이 싫으시면, 아, 이쪽에다가도 이렇게 티비를 거시면 또 멋진 그런, 어, 소파월과 아트월 자리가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디자인스러운 주등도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간접등 이렇게 직부등으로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넓은 거실이 쏙 마음에 들어요. 어, 집은 작지만 넓은 거실이라 또 마음이 시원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자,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아, 주방 공간은 이렇게 다이닝 공간 자리에 식탁 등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전 여기다가 한 사 인용 식탁 정도, 육 인용까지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사용하시면 이렇게 거실과 다이닝 공간, 주방의 동선이 연결되고, 주방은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사선으로 꺾여져 있는데요. 조금 아쉬운 게 냉장고 자리가 한 자리밖에 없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한쪽에 이렇게 냉장고 자리와 아니면은 콘솔 박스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양쪽 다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 냉장고가 뭐 한 대 정도나 아니면 양문형 냉장고, 대형 냉장고를 쓰신다면 한쪽만 쓰시고 이쪽, 이쪽 공간은 홈바나 아니면 콘솔 박스를 놓는 유용한 공간으로 쓰면 예쁠 것 같아요. 자, 다음은 주방 공간을 볼 텐데요. 주방 공간은 이렇게 어, 기역자로 꺾여져 있지만 이렇게 조리할 수 있는 하이라이트 쿡탑이 설치가 되어 있고 후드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조대리석의 상판과 군데군데 콘센트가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어, 가전제품이나 전자제품 놓고 쓸 수 있는 공간도 좀 있고, 그리고 전자레인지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 아주 여유롭지는 않아요. 어, 집이 좀 좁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곳들을 참고하셔서 아, 이 집의 가용성이나 실용성을 좀 아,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상부장이 화이트로, 그리고 하부장도 꼼꼼하게 다 만들어져 있고요. 어, 수납 공간은 그래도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 한 두세 분이 쓰거나 아니면 주말주택으로 세컨하우스로 쓰시기에는 제가 볼 때는 뭐 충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주방 공간과 동선이 이렇게 연결될 수 있게 안쪽에 보면 이렇게 다용도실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다용도실 공간도 여유 있어요. 어, 작은 집답지 않게 넓은 다용도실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렇게 세탁기 자리 놓을 수 있는 자리와 그 다음에 애벌 빨래 할 수 있는 수전까지, 그리고 배수구가 만들어져 있고, 어, 옆쪽은 오염되지 않고 관리하기 편하게 아주 어, 폴리싱 어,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일러실도 같이 겸용으로 쓸 수 있게 되어 있고, 환기창까지 꼼꼼하게 보여지고 있고요. 이 문이 바로 우리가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어, 공간이라 이렇게 밖에서 여러 가지 어, 뭐 파티를 하거나 바베큐 파티를 하거나 아이들 물놀이 할 때 아니면 마당을 관리하실 때 나올 수 있는 유용한 공간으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소개하는 이 단층주택 세컨하우스는요, 어, 공간 구성이 일 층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공용 화장실, 부부욕실, 그리고 방 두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안방부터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어, 안방 사이즈가 한 사 점 오 미터, 아, 사 미터 정도 되는 거진 정사각형의 공간이에요. 아, 넓습니다. 어, 웬만한 집에 뭐 안방으로 쓰기에는 적당한 크기인데요. 어, 층고도 높고요. 방마다 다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닥은 어, 거실과 동일하게 강마루 시공되어 있고요. 벽면은 화이트 톤의 실크 벽지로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제가 집을 볼 때마다 항상, 어, 꼼꼼히 보는 게 뭐냐면 이게 마감 처리예요. 이렇게, 어, 모서리 자리나 그리고 이렇게 그 몰딩 자리를 많이 보는데, 아, 마감을 아주 잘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사실은 건축주가 암만 마인드가 좋아도 작업자가, 어, 어, 허투루 작업을 하면 마감이 잘 안 나오는데, 이 집은 작업자들의 어떤 스킬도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보시면, 어, 전창이 전부 다 엘엑스 지인 창으로 반창이 꼼꼼하게 만들어져 있고 아주 좀 자재를 좋은 자재를 많이 쓰신 것 같아요. 앞쪽에도 남향으로 나 있는 반창을 통해서 마당과 그리고 먼 산을 볼 수 있는 아주 멋진 전경의 안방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보통 작은 집들은 보면 대부분, 어, 화장실이 하나 정도밖에 없는데 이 집에는, 어, 안방에 부부욕실을 따로 만들어 주셨어요. 그 점도 저는 되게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어, 아주 크지는 않지만, 어, 일 층의 공용 욕실 사이즈 크기에 만한 그런 샤워 파티션과 변기 그리고 세면대까지 아주 완벽하게 만들어져 있는, 어, 욕실 구조입니다. 두 번째 방이에요. 어, 두 번째 방은, 어, 안방보다는 좀 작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어, 수납 공간을 위해서 이게 붙박이장 한생 가구로 만들어 주셨어요. 뭐 하이 브랜드의, 어, 한생 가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 신경을 쓴 한생 가구의 붙박이장이 이렇게 둘, 넷, 여섯 칸이, 아, 일곱 칸이 만들어져 있네요. 어, 충분한 수납과 그리고 침구들 정리하기에는 반드시 수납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아, 이 방을 뭐 드레스룸이나 그리고 게스트들 왔을 때 내어줄 수 있는 그런 편안한 방으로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방도 이렇게 반창이 만들어져 있어서 주차장과 연결되어 있는 그런 시선을 볼 수 있는 그런 방이고요. 마찬가지로 이 방은 강마루, 도배 처리, 그 다음에 이렇게, 어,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바로 이어서, 어, 방금 설명드린 삼억대 단층 주택 바로 옆에 있는 가운데 세대의 이억 팔천의 어, 단층, 어, 주택을 설명할 텐데요. 아, 이, 이 주택은 가운데 집이다 보니까 이게 주차 공간이 아까 마지막 집보다는 더 넓어요. 앞쪽에 차량 두 대는 너끈하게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 마찬가지로, 어, 집 앞에 주차를 하셔도 되는 그런 공간까지 포함한다면 또 여유 있는 주차 공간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이 집은 외관이 방금 설명드렸던 삼억대 집하고는 좀 틀립니다. 건물 외관은 외벽을 보시면 세라믹 사이딩, 아, 지붕은 똑같이 징크로 마련되어 있는데요. 롱 브릭 타일이냐, 아, 세라믹이냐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은 먼저 실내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어, 옆마당을 통해서 한번 마당을 볼 텐데요. 어, 앞서서 말씀드렸지만 아, 삼억짜리 집보다는 마당이 좀 더 협소합니다. 아, 그 점은 어, 이걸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은퇴를 하셨거나 은퇴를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아, 반려견을 위해서 뭔가 아, 세컨하우스, 마당 있는 집을 찾으시는 분들은 어, 여러 가지 집을 찾으시겠죠. 어, 근데 백 퍼센트 다 만족하는 집은 없습니다. 어, 나홀로 집이거나 그리고 어, 외길을 따라서 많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집들은 입지가 아, 처음에는 좋아 보여도 살다 보면 불편한 점들이 많은데, 이 단지가 또 이 단층주택이 인기가 많은 이유는 입지가 너무 좋습니다. 아, 시내하고 오 분 거리고요. 이 차선 도로에서 바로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동네라서 어, 지금 살기에도 좋지만 앞으로 만약에 내가 영구히 살 게 아니고 중간에 어, 개인 사정이나 피치 못할 어떤 사정 때문에 이 집을 팔고 나가실 때는 이렇게 단지화되어 있고 시내 가깝고 그리고 모든 생활 인프라가 오 분 이내에 해결될 수 있는 그런 집들을 선호하는 경향들이 많거든요. 그 점도 앞으로 집을 찾으시거나 또 집을 구하시는, 그리고 앞으로 전원주택의 어떤 로망을 한번, 어, 이루시기 위해서 그런 집들을 생각하시는 분들한테는 참고가 될 만한 그런 오늘의 집이라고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당이, 어, 앞서서 말씀드렸던 삼억대 집보다 우리, 어, 피디님 삼억대 집 마당 한번 살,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 이 마당은 좀 넓었죠. 그리고 마당 모양도 네모 반듯한 그런 감이 없지 않아 있었는데, 아, 지금 이억 팔천대의 집은 좀 작아요. 대지는 한 다섯 평 정도밖에는 차이가 나지 않지만 근데 마당 공간이 좀 작아요. 그래서, 어, 마당 관리하기가 나는 싫어. 그리고, 어, 잔디도 싫어. 그 다음에 난 아담한 그런 마당, 그리고 내가 충분히, 어, 관리하지 않아도, 어, 되는 적당한 마당을 찾으시는 분들이 본다면 또 마음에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 마당이 요 정도 크기라는 거. 하지만, 어, 텃밭 자리와 화단 자리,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경계가 되는, 아, 큐블록까지, 아, 같은 모양새를 갖추고 있는 그런 단층주택의 모습인데요. 어, 있을 것은 다 있어요. 마당은 좀 작지만, 어, 이렇게 수전 자리도 있고요. 그리고, 어, 데크 자리까지도 디딤석도 있고, 그래서 아담하고, 어, 협소하지만, 아, 요런 마당은 이렇게 호불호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런 작은 마당이라도 나는 세컨하우스를 이 정도면 괜찮겠다 라고 소유하고 싶은 그런 분들이 한번 참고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마찬가지로 이 집도, 어, 향은 정남향으로 되어 있어서, 어, 이렇게 거실 창에서 또 마당에서 이렇게 숲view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앞쪽에 체육공원까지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마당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억 팔천의 실내 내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똑같이 계단은 두 계단 올라가서 이렇게 타일로 마감되어 있는 깔끔한, 아, 현관 입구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세라믹 사이딩의 외벽 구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집의 현관문이 전 진짜 마음에 들어요. 정말 이렇게 두꺼운 압착식의, 어, 방화도와, 어, 이렇게 좀 고급 자재 쓴 집이 요즘에 최근에 없는데, 이 집은, 어, 이 문에 대해서 신경을 되게 많이 쓴 것 같아요. 고급 스마트 도어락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주, 아주 튼튼하고 내구성 좋은, 어, 현관문 방화도어입니다. 어, 입구 전실은요, 어, 좀 좁아요. 아까는 양쪽에 신발장이 있었는데 여기는 한쪽에만 신발장이 있고요. 신발장 세 칸과, 아, 아, 띄움 시공한 거 볼 수 있고요. 좀 좁은 게 좀 조금 그러네요. 그리고 보시면 요즘 신발들 많으신데, 어, 수납 공간이 조금 작아서 신발들은 좀 정리하고 이사 오셔야 될 것 같아요. 현관 전실 앞에 중문입니다. 중문도 같이 화이트 톤의 스틸로 만든 아주 스무스한 삼연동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실내 내부로 들어왔는데요. 오, 아까 삼억짜리 거실보다 더 넓은 개방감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제가 볼 때는 사 점 오 미터, 한 칠 미터 정도 되는 거실 주방까지의 넓은 공간인데요. 어, 이 집은 주부님들이 어쩌면 좋아하실 수도 있어요. 어, 이렇게 현관에서 들어와서 넓은 거실이 보이고 주방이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방이 보이지 않는 것을 좋아하시는 그런 주부님이 요새 많으시거든요. 그런 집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어, 그것도 쏙 마음에 드실 것 같아요. 아주 넓은 거실입니다. 삼 점 오 미터의 아주 높은 층고, 그래서 더 개방감이 있고 더 넓어 보이는 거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마찬가지로, 어, 자재는 다 똑같이 썼습니다. 어, 바닥은 강마루, 그리고 아트월은 우드, 그리고 이렇게 지붕의 천장 마감은 이렇게 편백나무로 시공을 해주셨고, 어, 모든 벽체는 전부 다 도배 시공을 해주셨어요. 깔끔하고, 그래서 화이트 톤과, 어, 우드 톤의 어떤 매칭이 잘 돼서 집이 깔끔하고 넓어 보이는 그런 공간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모든 자재는 전창은 이중창에 엘지 하우시스 지인창호를 쓰셨고, 그 다음에 컬러 유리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에, 어, 마당과 데크로 연결되는 동선까지 이렇게 마당을 활용할 수 있는, 그래서 아담한 마당을 또 원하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또 적당한 그런 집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삼억짜리 집과 이억 팔천짜리의 집은 구성이 같아요. 아, 내부 평수도 비슷합니다. 스물세 평을 사용하는 내부 면적인데요. 전체적으로 구성은 거실과 주방, 방 두 개, 또 욕실 두 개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그럼 이 집도 마찬가지로 공용 욕실부터 한번 볼게요. 어, 공용 욕실도 마찬가지로 현관에서 들어오면 바로 중문을 열면 우측에 또 같은 크기의, 어, 공용 욕실이 있는데, 어, 샤워부스와 대림 도기로, 어, 변기와 세면대, 환기창까지 아주 구성이 좋고, 아, 쓰기 편한 실용적인 일 층 공용 욕실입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을 설명드릴 텐데요. 거실과 개방형으로 어, 현관에서 중문을 열고 이렇게 들어오시면 어, 주방 공간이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어, 거실과 주방 공간이 분리됐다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어, 하지만 들어오시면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 어, 집이 작다 보니까 주방 공간이 아주 넉넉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 공간에 어울리게 상부장과 하부장이 만들어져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상판은 인조대리석, 그리고 여러 가지 식자재를 다듬고 세척하고 또 조리할 수 있는 준비를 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하이라이트 조리기구와 그리고 이렇게 와이드한 후드까지 나름은 아주 알맞게 쓰기 편한 그런 주방 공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전자레인지 자리, 밥솥 자리까지. 이 공간이 조금 협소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장이 만들어져서 밥솥 자리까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었다면 더 좋았을 텐데 그런 공간이 조금 아쉬워요. 이렇게 집이 작다 보니까 최대한 만드신 것 같은데 그 공간이 조금 부족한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에 냉장고 자리가 한 대밖에 없어요. 박스가. 그래서 양문형 냉장고 한 대를 놓으시고, 어, 제가 볼 때는 여기다가 놓으면 문 열기가 좀 불편할 것 같으니까 여기보다는 좀 다용도실을 이용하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아쉬운 게 또 있어요. 이 집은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있지 않고 좀 이렇게 동선을 이동하셔야 돼요. 이쪽에 다용도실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 동선에 조금 불편함 대신에 보상을 해줬어요. 어떤 보상을 해줬느냐? 넓어요. 엄청 넓습니다. 다용도실이 정말 어, 기존의 단독주택 큰 사이즈의 집들보다는 넓은 그런 다용도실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세탁물 바로 편하게 이쪽에 세탁기와 건조기 놓으시고 편하게 세탁물을 관리할 수 있고, 또 안쪽에 이렇게 공간이 있어서 저는 이쪽에다가 어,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어, 김치 냉장고나 어, 여분의 냉장고를 놓을 수 있는 공간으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그래서 아마도 이렇게 다용도실이 넓지 않나. 그리고 애벌빨래, 어, 이렇게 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공간 앞에 이렇게 수전자리도 있어서 이렇게 마당에서 뭘 하시고 텃밭에서 뭐 야채나 이런 것들 어, 채취해서 들어오셔서 바로 어, 여기서 세척할 수 있는 그런 공간, 뭐 아니면 바깥쪽에 있는 수전을 이용하셔도 되는데 이쪽을 이용하시는 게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넓은 다용도실과 마당까지 연결되어 있는 동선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세요. 자, 보시면 안방이 넓어요. 어, 삼억대의 단층짜리 앞전에 설명드린 방의 크기와 같은 사이즈의 크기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집에 마음에 드는 게 집은 작지만 또 단층이지만 방을 시원한 시원하게 안방을 크게 뺐어요. 그래서 이 부분이 상당히 괜찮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의 어, 도배 처리와 그리고 밝은 톤의 강마루, 그리고 앞쪽에 남향으로 나 있는 반창까지. 이 반창을 통해서 마당을 시원하게 볼 수 있으니까 아이들 뛰어놀고 반려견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어, 모습을 볼 수 있는 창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어, 안방에는 이렇게 부부 욕실이 만들어져 있는데요. 어, 이 집에는 화장실이 두 개입니다. 그래서 안방에 공용 욕실 사이즈와 똑같은 사이즈의 아, 이렇게 어, 욕실이 만들어져 있는데, 안쪽부터 샤워 파티션과 샤워기, 그리고 어, 환기창, 그리고 대림 도기로 만든 어, 변기와 세면대까지 아, 구성 좋은 그런 안방 부부 욕실입니다. 다음은 마지막 방인데요. 방 사이즈는 삼억짜리 집과 이억 팔천짜리 집이 같아요. 어, 같은 사이즈의 방의 어, 넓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납과 침구류, 그리고 옷까지 넣을 수 있는 수납 공간, 붙박이장이 일곱 칸이 만들어져 있고요. 어, 쓰기에 뭐 되게 어, 적당할 것 같아요. 어, 게스트 아니면은 드레스룸으로 활용하면 충분히 주말주택, 세컨하우스, 그리고 단촐한 가정이 쓸 수 있는 그런 단층짜리 집입니다. 방금 소개를 마친 이억 팔천짜리의 집은 어, 내부 구조도 비슷하지만 그리고 자재도 똑같습니다. 단지 차이가 있다면 어, 이게 잔디마당의 크기가 다소 차이가 있다는 점이 있는데요. 어, 방금 설명드린 이억 팔천짜리 집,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삼억짜리 단층주택인데요. 어, 고객님들의 취향이나 또 집을 보는 안목에 따라서 어떤 집을 선택할지는 한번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꼭 이 집을 선택하지 않으시더라도 앞으로 집을 지으시거나 그리고 어, 전원주택으로의 이전을 또 이주를 생각하시는 그런 고객들 계시면 이 집을 한번 참고로 비교하시고 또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당신의 집사 조부장 채널은 좋은 영상을 통해 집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선별된 특별한 집들을 편안한 영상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홍보가 필요하신 현장의 경우에도 연락 주시면 효율적인 홍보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